여러분, 오하요. 두 번째 날이 밝았습니다. 아, 어제 러닝 1시간 뛰었는데 지금 솔직히 말하면 이거 4일차거든요. 이렇게 1시간씩 뛰는 거 뛰다 보니까 적응이 돼가지고 좀 강도를 좀 높일까 생각 중인데 솔직히 그건 좀 무리고, 오늘은 뭘 먹을 거냐. 자, 오늘은 이걸 먹을 건데 솔직히 이것만 먹기에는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초밥을 사올까 합니다. 아, 저 초밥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제가 원하는 거 다 해먹으면서 좀 살려고 합니다. 아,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한번 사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여러분, 초밥이 왔습니다. 아, 그래, 쫄면은 좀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좀 떡이 되긴 했거든요. <laughs> 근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맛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뭐 가공식품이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맛이 없을 리가 있습니까? 제가 진짜 요리를 못하는 이상은 이럴 리가 없어요. 아니, 제가 초밥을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장난이 아니라 제가 탄수화물을 진짜 아예 일절 안 먹었었는데 약간 좀 초밥 종류, 흰밥 종류 진짜 안 먹었었어요. 근데 이번에 좀 도전하고자 이렇게 먹게 됐습니다. 야, 쫄면부터 한입 먹을게요. 그냥 진짜 맛있다. 새우초밥. 제가 요즘 운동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먹고 나서 한 2시간 뒤에 운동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와사비 안 넣어줬네? 와사비 무조건 넣어야 되는데 알싸한 맛을 느끼려면. 아, 계란초밥. 달달해. 진짜 너무 맛있다. 와사비. 맛있어. 아이고, 간장 아깝네. 아, 역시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 이 초밥은 그냥 이렇게는 많이 많이 먹을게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는 오징어 같아요, 오징어. 이번엔 새우. 자, 콕콕 찍어서. 와, 진짜 초밥이 진짜 맛있어요. 연어.
뭐지? 광어인가? 아, 광어에 약간 그거구나. 마요네즈? 참치? 모르겠다. 마지막 육회. 아, 배불러. 여러분, 쫄면이랑 초밥 다 깔끔하게 해치웠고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먹는 내내 감탄사만 계속 <laughs> 표현했는데, 아, 제가 이 정도로 잘 안 먹고 살았습니다. 진짜 이렇게 먹는 게 행복입니다. 3시 뒤에 운동하러 갈 거고요. 이따가 또 간식을 또 먹을 겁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